Stop the battle within your soul. You know it's all in your head. Being sad doesn't make you smart. It seems your heart just needs a fresh start. High, high, higher than the rain. Far from all the voices telling us we can't. High, high, higher than the pain. We can make it, we can take it easy. Is this reality? We choose what we see. Close your eyes, is it just you?
오늘 금요일 저녁입니다. 여기 지금 달무리 수변공원 왔습니다. 근데 여기 차가 많아서 북적북적 하는데 차 댈 곳이 없을 정도로 북적북적 하는데 오늘 여기 차가 한 대도 없습니다. 한 대도. 왜 없을까? 지금 여기가 주차장이랑 강이랑 거의 딱 붙어 있습니다. 앞에 공원도 잘 돼 있고요. 여기 첫 번째 주차장, 두 번째 주차장, 그리고 세 번째 주차장, 여기가 네 번째 주차장인데 첫 번째 주차장에는 차가 한 대 있고요. 텐트 치고 두 번째, 세 번째 비어 있습니다. 네 번째까지 비어 있습니다. 여기가 용당나루 매화공원 주차장인데 뭐지, 여기 진짜 차 댈 곳 없이 빽빽한 곳인데 완전히 지금 차가 없습니다. 비어 있습니다. 여기서 자고 일단 저희는 뭐 아무것도 안 꺼내고요. 그냥 잠만 자고. 어제 화포천 생태공원 가려다가 아니라 거기 잘려다가 앞에 표지에 캠핑카 주차금지라고, 제가 그쪽 주차장을 한 번도 안 가봤었는데 캠핑카 주차금지 적어놓은 거 보고 바로 나왔습니다. 그냥 몇 안 되는 늪이라서 아침에 사진 찍으러 많이 가던 곳이라서 집사람이랑 아게리 구경시켜 주려고 갔는데 애견 동반금지, 캠핑카 금지 그 두 단어 보고 그냥 나와버렸습니다. 여기 건너편에 임경대 가려고 했습니다. 임경대 갔다가 여기 다 내려다 보이는 저 전망대까지 올라가려고 했는데 그냥 익숙한 곳에 와버렸네요.
저 건너편에도 뭐가 있어 있는데 저기가 하나 가자. 그만 뜯어먹고 가자. 여차 용당나루. 어젯밤에 전세캠 했어. 오, 여기 배가 있다. 여기 배가 있어. 하나, 이거 뭐야? 하늘? 하늘 갈까? 도망가면 뒤진다. 미리 얘기했다. 가자 가자. 참 이쁘다. 이뻐. 그냥 걷기도 뭐하고 캠핑카 얘기 한번 해볼까 합니다. 캠핑카는 살 때 기분 좋고 팔 때 기분 좋고, 저는 약간 반대입니다. 운행할 때도 기분 좋습니다. 단지 캠핑카가 큰 고장만 안 난다면, 겨울에 뭐 무시동 고장 나는 거, 여름에 에어컨 안 되는 거, 무시동은 가끔 고장이 나요. 안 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앞에 사용하던 무시동은 3년 만에 첫 고장이 났었습니다. 에바스페커 D5 워터펌프 교체했고요. 하늘 이리와 이리와. 저기 다른 강아지 와서 너 띠해야 될 것 같아. 그거 외에는 다 좋습니다. 그리고 캠핑카 요즘 제일 많이 걱정하시는 게 캠핑카 구입하면 갈 데가 없지 않냐. 주차장이나 사람들 많이 붐비는 뭐 해안가 이런 곳은 솔직히 주차를 못하게 합니다. 아니 뭐 쫓아내든가. 근데 저는 아직까지 쫓겨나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왜? 주차장을 안 갑니다. 진짜 필요할 때 외에는 주로 노지를 다닙니다. 노지를. 그냥 길 가다가 좋은 데 있으면 들어가고 쫓겨날 일이 없습니다. 노지? 노지는 좀 한데, 예전에는 주로 그냥 길 가다가 산책하고 뭐 풍경 이쁘고 이런 곳에 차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뭐 쫓겨나 본 적이 없습니다. 캠핑카는 나가주세요. 어제 같은 경우 화포천 생태공원 주차장 반대쪽에 가면 주차할 곳이 있습니다. 길가에. 근데 어제 이제 집사람이랑 아들이랑 같이 왔는데 아침에 좀 가까운 데서 이렇게 산책하려다가 텅텅 비어있는 주차장에 캠핑카 주차 금지라고 떡하니 걸려있길래 좀 기분이 좀 그랬습니다. 캠핑카도 엄연한 차인데 위쪽에서 혹시 뭐 화포천 생태공원 구경하려고 이렇게 내려왔다가 캠핑카 타고 잘 것도 아닌데 그렇게 적혀 있으면 속상할 것 같습니다. 캠핑카는 좀 그냥 캠핑카 차박 금지 뭐 이런 거.
어떻게 여기 차가 없지? 날씨가 싸늘해서 그렇나? 아니면 지금 다른 곳에 지역 축제들이 많아서 그렇나? 안녕.